아니 구십도 몰라? 뭐 샀어? 자격증? 연습 좀 많이 하라는 소리야. 네, 안녕하세요. 진쌤입니다. 오늘은 혜민이랑 C컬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저번에 인컬 했고 오늘은 아웃컬 교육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저번에 인컬 했을 때 어떻게 했지? 어, 잘했지? 자, 이제 C컬을 만들기 위해서는 끝머리에 한 바퀴 반을 말고 열이 들어가서 충분히 식히고 풀러서 그러면 이렇게 C컬이 형성이 돼. C컬을 표현하면 돼요. 그치? 이거였지? 혜인아.
네.
혜인아, 혹시 기운 없어?
아니요?
어. 자, 아웃컬은 방향만 바꿔주면 아웃컬을 만들 수 있어요. 하는 방법은 똑같아, 혜민아. 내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냐면 드라이를 할 때 몇 번씩 계속 열을 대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진짜 의미 없는 짓이야. 열 어쨌든 처음에 닿았을 때 그때 가장 크게 작용을 할 수 있고 또 한 번 더 제대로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웬만하면 두 번 정도에 끝내주는 게 좋다라고 얘기했었잖아. 그러면 이렇게 C컬이 형성이 돼. 어?
네.
어. <laughs> 잠깐 어디 간 줄 알았네. 이 컬을 만들기 전에 결 정리 한번 살짝 열 주면서 결 정리만 가볍게 하면서 바로 컬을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충분히 뜸을 들여서 컬이 완벽하게 좀 탄력 있게 잡힐 수 있게 좀 오랫동안 유지를 해준다 후에, 그 후에 풀러서 컬이 좀 표현이 되면 다시 한번 뿌리부터 조금 더 윤기나게 다시 한번 잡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방향을 바꿔주는 거야. 그때 했었던 대로 열 주고 빠르게 할 필요 없어. 조금 더 여유 있게. 자, 충분히 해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, 그러면 끝머리가 특히 가발 같은 경우는 막 구겨져서 들어갈 수가 있어. 그래서 웬만하면 제대로 넣어서 롤을 충분히 돌려서, 자, 여기가 이렇게 제대로 이 안에 안착할 수 있도록 그때까지 롤을 계속 이런 식으로 돌려주는 게 좋아. 그치?
네.
이렇게 얘기했지? 자, 그렇게 해서 열 충분히 주고, 열 충분히 줬으면 그러면 이렇게 C컬이 형성이 돼. 다시 충분히 식히고 열을 주는 것보다 중요한 게 식혀주는 거야. 그러면 이렇게 C컬이 형성이 돼. 열을 아무리 많이 줘도 금방 빼버리면 컬감이 굉장히 늘어지고 탄력도가 떨어지고 뭐 제대로 된 표현이 잘 안 돼. 이제 고객님들이 흔히 집에서 내가 자기가 하면 안 된다라는 소리 많이 하지? 어?
네.
어. 좀 뭔가 대답할 타이밍인 것 같은 느낌 없었어? 그 이유가 뭐냐면 열은 많이 주는데 오래 식히질 않아. 자, 지금 이렇게 계속 떠드는 동안 계속 식혔잖아? 자, 그러면 어떻게 돼? 이 굉장히 탄력이 있어져, 이 컬감이. 자, 그리고 사실 이렇게까지 식힐 필요는 없는데 어느 정도 식히고 나서 살짝 미열감이 있을 때 손으로 살짝 한번 잡아주면 확실히 진짜 좀 탄력 있는 컬감이 나온 것 같지? 혜민아.
네.
<laughs> 이름 불러야 대답하는 거잖아, 그지? 오케이. 자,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열 주고 여기까지 연결을 시켰어. 윤기 나게. 그리고 마지막에 뒤 여기서 튕기는 거야, 이렇게. 그리고 자, 여기서 다 보이잖아. 이게 한 바퀴야. 그러면 여기서 한 바퀴 반 더 들어가서 방향을 정확하게 주고 이쪽에서 요렇게, 밑에서 위로, 그리고 다시 충분히 오래 식히고 튕겨주면서 이 텐션감을 주는 거야.
네.
요렇게. 어때? 어, 이런 식으로 C컬에 아웃컬을 잡으면 돼. 알겠지?
네.
어. On the base에서 시작할 수 있는 정도? 두상각 구십 도 정도 굳이 뿌리 볼륨 많이 안 살려도 되고.
이 정도요?
아니 구십 도 몰라? 자격증 땄잖아 혜민아.
네. 네.
뭐 샀어? 자격증?
아니요.
<laughs> 아니 미용학원에서 제일 얘기 많이 하는 게 on the base 아니야? 야, 너무 중간부터 하는 거 아니냐? 아까 구십 도에서 내가 하라 그랬으면 뿌리 정도는 잡고 해야지. 볼륨을 잘 볼 필요는 없지만 시작은 우리 뿌리에서부터 하자. 자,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어서 가운데에 롤을 꽂아주는 거지. 그게 바로 on the base야. 뭐 알잖아?
네.
그렇게 시작은 그렇게 하자고.
아,
텐션감. 어느 정도가 가장 적당한 텐션감이라고 했어? 지금 대답할 타이밍인데?
그게 머리가 안 잡았던
그지? 막 머리끄댕이 잡아당기는 느낌이 들기 전까지.
네.
그리고 조금 더 전문가스럽게, 그 있잖아, 손놀림. 전문가스러운 손놀림. 다시 한번 선생님이 보여줄게. 뿌리.
자, on the base라는 건 어쨌든 이 섹션의 중간이잖아.
네.
이등변 삼각형을 만들어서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, 어? 자, 그런 건데 너무 두껍게 잡으면 안 되니까, 자, 여기서 한번 뿌리 살짝 가볍게 잡, 자, 이 밑에도 뿌리 쪽을 잡아주고 볼륨을 많이 살릴 필요는 없어.
네.
여기 선이 이렇게 짧니? 자, 아, 너가 선이 짧아가지고 잘 못했구나.
네.
자, 그리고 나서, 야, 이거 왜 이렇게 엉켜? 머리가? 뭐라고 어떻게 한다고?
아니요. 다 하려고.
아니, 일부분만 하면 되냐고 물어봤잖아, 나한테 방금.
제가요?
어.
다 해야죠.
섹션 제대로 안 타고 그냥 대충 해도 되냐고 그런 소리 아니었어?
아니요?
벌써부터 그렇게 설렁설렁 넘어가려고 그러면 어떡하냐? 섹션 차곡차곡 타서 해야지.
오해, 오해.
아, 팩트인데 방금. 벌써부터 빠져가지고. <laughs> 깔끔하게 타라. 저기 그 뭐니 저게. 앞에 얼굴에 뺨 때린 수준이지. <laughs> 저 정도면. 그렇지. 야, 좀 자연스러워. 진짜로. 흥? <laughs> 어이가 없어가지고 흥? 이제 뭐 그냥 갈 때까지 갔구만. <laughs> 지금 날리는 머리 엄청 많지? 그걸 그냥 구겨서 손으로 넣으면, 야, 뭐 주워 담냐? 머리 막 주워 담는 느낌이었어 방금.
아, 아니에요.
그렇게 해서 에라이다 에라이 진짜. 그 원리만 알고 어느 정도 개념만 알고 도구의 활용이 익숙치가 않아서 그런 거거든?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러니까 연습 좀 많이 하라는 소리야.
네.
뭐 되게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. 그냥 쉽게 쉽게 가자고.
네.